가벼운 마음으로 떠난 여정의 시작은 깊은 울림과 선명한 이정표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저 새해에 새로운 땅을 밟으며 새롭게 주시고자 하시는 마음이 있으시겠지라는 막연한 바람으로 필리핀과 영혼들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한 기도조차 부족했던 상태. 출발 직전까지 필리핀에 가서도 사역 후 숙소에 돌아와 새벽까지 일을 해야 했던 피곤한 상황. 여정에 대한 기대와 준비 없이 선교 파송이라는 말이 부담스럽고 조금은 거창하게 여겨졌던 제게 5박 6일 동안 제 마음과 생각에 부어주신 것들은 저의 어떠함 때문이 아닌 그야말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륙 직전 필리핀에 있는 그루와 통화를 하게 되었는데 그루는 제게 엄마 여긴 아픈 개들이 많고 길에 개똥이 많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에서의 첫날 아침 대문을 나서며 아뿔싸 개똥을 밟는 신고식으로 선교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저보다 더 충만해져 있던 아들의 말을 잘 새겼어야 했습니다. 드림팀이라 여겨질 만큼 함께 떠난 팀원들은 하나됨으로 서로를 통해 매일 즐겁고 감사한 시간들이었고 아침, 저녁, 개, 고양이, 닭들이 동물의 합창으로 모닝콜과 자장가 서비스를 해주었으며 하루하루 꽉 찬 선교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덜컹거리는 차에 마주 앉아 장거리를 이동하며 나눈 마음들과 소소한 이야기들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은 그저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또한 차창 밖으로 보이는 필리핀 사람들의 삶은 감명 깊은 한 편의 다큐 영화 같았고 시도 때도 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영감은 말로 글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가득했습니다. 늘어진 추리닝과 슬리퍼를 신고 마음과 자세를 낮춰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에게 삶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을 통해 진짜 겸손을 배우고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로 열방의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고개가 숙여졌습니다. 이번 필리핀 선교를 통해 제 마음의 깊은 생각으로 새겨주신 단어는 빛과 꿈입니다. 저녁 6시면 깜깜해지는 필리핀인데 가로등도 없고 집과 가게에 아주 어두운 불 하나 겨우 밝혀진 풍경을 보며 빛이 충만하여 조금 밝히는 것과 밝힐 빛이 없어 조금 밝히는 것은 엄청난 차이라 여겨졌습니다. 어둠이 익숙한 그들은 작은 빛으로도 매일의 일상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겨우 작은 빛이어도 깜깜한 어둠의 희망의 빛이 됩니다.
또한 밝고 맑은 눈빛에 감사와 행복은 있었는데 꿈이 없어 살아도 살아있지 않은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빛 대신 예수가, 소망 되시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 막연히 음악 선교에 대한 꿈을 꾸었고 대학 시절 나의 전공을 통한 전문인 선교에 대해 기도했었습니다. 유학 시절에도 독일과 유럽의 예수의 마음을 담아 노래와 찬양으로 조금이나마 선교적인 삶을 살고자 노력했고 귀국 후 지난 9년 동안 부족했지만 나에게 맡겨주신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에 예수의 마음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앞으로도 저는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2025년 저의 한계를 넘는 새로운 꿈을 더합니다. 저에게 부어주신 재능과 영감으로 음악을 통해 열방의 빛과 꿈을 전할 수 있는 실제적인 프로젝트를 기획해보고자 합니다. 언제 어디에서 가능하게 될지, 누구와 어떤 모습으로 그 일을 이룰 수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은 주신 마음뿐 당장 가진 것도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구체적으로 기도하며 이미 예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름 부으심의 영감을 함께할 동역자들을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주어진 일상 속에 앞으로도 기획자로, 지도자로, 지휘자 그리고 연주자로 살아갈 것이며 주어진 모든 일에 실력과 영성을 겸비하며 점점 더 무르익어갈 것입니다. 실력을 쌓아야 하는 이유, 돈을 더 벌어야 하는 이유가 선명해졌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분이 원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이라 확신합니다. 가장 좋은 그분의 때에 이룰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주님이 제게 허락하신 모든 것에 비해 제가 주님께 드린 것은 재정도 시간도 건강도 겨우입니다. 그런데 이번 선교 여정을 통해 주님께서 주신 것은 내 영혼과 혼을 다 채우고도 넘칠 만큼이니 이 모든 것이 그저 감사이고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